자, 그 다음 다음 거 넘어가 볼까요?
이제 이거 약간 5번이랑 좀 비슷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이런 기술 같은 거를 어느 정도까지 공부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긴 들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어디까지 이걸 알아야 되나.
네,
이거는 뭐 포토샵뿐만 아니라 사실 마찬가지예요. 뭐 컴퓨터 활용 측면에서 뭐 엑셀 같은 것도 사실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사업을 한다는 사람이 엑셀을 못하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엑셀을 엑셀 기술자처럼 할 필요는 없잖아. 막 함수 막 엄청 쓰고 막 피벗 테이블 만들고 막, 물론 그러면 좋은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라고 하기보다 저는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 프로그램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개념들이 있어요.
음,
개념. 그러니까 공부라는 건 이게 참 웃겨. 우리가 이게 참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이 머리로 내가 중고등학교 때로 돌아가면은 나는 세계적인 석학이 될지도 몰라. 왜냐면 <laughs> 이게 그러니까 박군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박군이 공부를 하던 안 하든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상관없이 사람이 나이가 먹어갈수록 뭔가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것들이 있어요.
음,
예. 예를 들어서 박군 미적분학 알아요? 미적분 잘 모르죠?
네, 네,
나도 몰랐어 그때. 난 수포자였어. 수포자. 나는 공대야. 공대 출신이야. 저 공대 출신입니다. 공대 출신인데 인서울 4년제 공대 출신이에요. 무시하지 마십시오. 근데 나는 공대 출신인데 미적분을 모르겠는 거야. 이걸 왜 하는지도 모르겠고 무슨 개념인지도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나는 수능 80점 만점에 저 4점 맞은 적도 있어요. 수능에서. 저 그러고도 인서울 갔습니다. 제가 수능 50, 수리영역 1에서 50%만 맞았어도 서영고는 갔을 텐데. 하여튼 뭐 근데 웃긴 게 뭐냐면 대학교 때 공업수학이라는, 공대는 공업수학이라는 걸 들어야 돼요. 공업수학이 뭐냐면 고등학교 때 배우는 미적분학을 더 발전시킨 3차원 미적분이냐 2차원 미적분이냐 하여튼 뭐 그런 건데, 그러니까 더 어려운 미적분이야. 한마디로 쉽게 얘기하면. 당연히 이해가 안 가지. 고등학교 때 쉬운 미적분도 이해 못한 사람이 대학 가서 어떻게 더 어려운 미적분을 이해하겠어요? 당연히 이해 못할 거 아니야. 그래서 F를 맞았어. 그래서 그냥 군대를 갔다 왔죠. 그러고 나서 25살인가 26살에 거의 졸업할 때쯤이 됐는데, 공업수학을 안 들으면 대학은 그런 게 있어요. 전공 필수라는 게 있어. 전공 필수가 뭐냐면 그 학문을 듣지 않으면 졸업을 못해요. 그 전공 필수를 무조건 들어야지, 이수를 해야지 졸업을 할 수 있어. 근데 공업수학이 전공 필수인 거야. 정말 아 이거 어떡하지? 근데 어쩔 수 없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아니 졸업을 못하니까. 그래서 대학교 4학년 때인가 제가 공업수학을 들었을 거예요. 1, 2학년들, 1학년인가 2학년들이랑 같이 재수강을 한 거죠.
근데 정말 웃긴 게 그때가 26살인가? 27살인가? 뭐 그랬는데 공업수학을 들으니까 알겠는 거야. 교수가 설명을 하는데 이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떤 그 7년 동안, 8년 동안 내가 17, 18살에는 절대 이해할 수 없었던 그 미적분이라는 개념이 내가 살면서 뭐 프로그램도 배우고 혹은 뭐 사람들이랑 대화도 하고 뭐 책도 보고 인터넷에서 기사도 보고 뭐 이러면서 어떤 이런저런 막 뭐 자박다식한 뭔가들이 머리에 들어오면서 알게 모르게 나도 미적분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야. 그건 왜 그런지 나도 설명을 못해.
음, 음,
그런 것처럼 말이 길어졌는데 포토샵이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돼요. 포토샵이라는 개념은 자, 레이어의 개념이에요. 레이어의 개념. 애플리케이션 레이어. 그러니까 포토샵에서는 자, 여기다 그림을 붙이면 이 위에 그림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면 또 이 위에 그림이 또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럼 난 얘를 수정하고 얘 수정한 걸 이동시키고 그러면 여기가 나오고 이런 개념이야.
음,
이건 파워포인트의 개념하고 동일해. 애플리케이션 레이어라는 이 하나하나가 레이어인 거야. 그러니까 포토샵의 스킬이 뭐냐는 중요한 게 아니야. 이 애플리케이션 레이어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포토샵을 훨씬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엑셀의 개념은 뭐냐? 엑셀은 스프레드시트야. 시트를 펼쳐놓은 거야. 여기에 시트가 있고 여기에 시트가 있고 여기에 시트가 있는데 우리는 이 시트에서 얘와 얘와 얘를 더할 수도 있고 이건 뭐 셀로도 볼 수도 있고 그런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사실 별로 공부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면 내가 개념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 필요한 기능은 그때그때 찾아보면 그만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예,
엑셀의 개념을 내가 이해하고 있으면 야, 내가 이 A, B, C, D, E에 예를 들어서 1, 2, 3, 4, 5를 순차적으로 넣고 싶은데 이거 뭐 하면 될까? 그럼 뭐 엑셀, 순차 이렇게 검색하면 정말 친절하게도 너무나 많은 뭐 포스팅, 뭐 유튜브, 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자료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그때 찾아보면 그만이야. 근데 엑셀에 대해서 개념을 모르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개념 자체가 없으니까 뭘 검색해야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포토샵도 마찬가지야. 포토샵을 켜본 적 있어요? 프로그램?
예,
네. 포토샵 켜본 적 있죠?
예,
있으면 뭐가 뭔지 모르잖아.
예, 어,
뭐가 뭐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 뭐 예를 들어서 게임이랑 똑같은 거야. 롤 게임도 그러잖아. 롤 해봤죠?
예,
롤을 키면 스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이거 뭐 무슨 스킬을 써야 되지 내가?
음,
뭐 오버워치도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근데 FPS라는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은 그냥 내가 나와서 저한테 총을 쏘면 쟨 죽어, 이 개념을 알고 있는 사람은 오버워치를 접속하면 FPS의 일환이잖아요.
음,
hyper FPS지만. 그러면 롤은 AOS라는 거잖아. 그럼 AOS의 장르를 또 이해하면 대충 이거 뭐 어떻게 대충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런 식으로 그 장르의 개념 자체를 이해하면, 스타크래프트는 RTS잖아. RTS, real time, real time이잖아요.
음,
실시간이, 쟤도 움직이고 나도 움직이는데 서로 만나서 싸우는 게 RTS잖아. 그런 식으로 결국 개념을 이해하면, 큰 개념을 이해하고 있으면 내가 필요할 때마다 뭘 찾아볼 수 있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음,
네, 가장 중요한 건 하나하나 스킬을 내가 이해하고 외우고 뭐 찾아보고, 저는 굉장히 의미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시간 낭비고. 네. 개념을 이해하고 원리를 이해하면 그때그때 필요한 것마다 검색해서 그때그때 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에디가 영상 편집을 아무것도 몰라. 근데 영상 편집의 개념은 뭐야? 영상 편집은 그냥 그 사진을 잘라놓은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죠? 우리가 영상 할 때 30프레임, 60프레임 얘기하잖아.
음,
30프레임이 뭐야? 사진 30장을 붙여놓은 거예요.
음,
60프레임은 사진 60장을 붙여놓은 거잖아. 그러면 사진을 다 잘라서 그걸 쭉 돌리면 영상이 되는 것처럼 영상 편집도 이 자른 거 안에 우리가 음악을 삽입하던가, 혹은 어떤 자막을 삽입하던가, 또 다른 영상을 이런 개념이잖아요.
음,
에디도 영상 편집을 하나도 할 줄 몰랐지만, 물론 우리가 이 영상에서 뭐 대단한 편집 기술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냥 그 개념만 이해하고 있으면 필요할 때마다 찾아보면 된다는 거지. 예. 유튜브에 뭐 iMovie 편집법 뭐 이렇게 하면 엄청 많이 나오니까, 예, 그냥 읽어보면 그만이거든. 예. 그래서 포토샵, 일러스트 혹은 뭐 엑셀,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은 개념을 먼저 이해하고 있는 게 중요해요.
음.
애플리케이션 레이어냐, 뭐 아니면 뭐 스프레드시트냐, 뭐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이제 쇼핑몰 사이트 디자인은 과연 저 혼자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만약 할 수 있다면 어떤 기술이 또 필요하고 또 만약에 할 수 없다면 어디가 좋고 대략 어느 정도 비용이 쓰는지 궁금해가지고.
그렇죠. 이거는 <clears throat> 쇼핑몰을 런칭하려는 분들이 당연히 뭐 궁금해할 수 있는 얘기예요. 이거 뭐 굉장히 좋은 질문이고, 디자인을 혼자 할 수는 있어요. 혼자 할 수 있는데 추천하진 않아요.
음,
왜냐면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전에 이제 제가 쇼핑몰을 창업하던 시절에는 잘 되고 있는 사이트나 안 되고 있는 사이트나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이나 다 허접해.
음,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상관이 없어. 근데 지금은 잘 되고 있는 사이트나 안 되고 있는 사이트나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다 퀄리티가 일정 부분 다 올라왔어.
음,
그래서 만약에 박군이 직접 디자인을 한다.
음,
그러면 이미 그 사람들이 접속했을 때 최소한의 어떤 신뢰도를 줄 수 있는 디자인 자체가 탈락할 확률이 매우 높죠.
음,
예, 추천하지 않아요. 추천하지 않고, 기술은 뭐 아까 얘기했지만 포토샵도 필요한데 사이트를 직접 만들려면 포토샵만 필요한 게 아니라 그 프로그래밍 어떤 그 language를 알아야 되는데, 뭐 이것도 복잡한 얘기지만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HTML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음, 음,
HTML, 하이퍼텍스트, 뭐지 이게? 약자가? 아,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이 HTML이라는 language를 알아야 되는데 뭐 이것도 공부하고 저것도 공부하고 저것도 이건 사실 의미가 없는 일이에요. 의미가 없는 일. 알면 좋은데
음,
이걸 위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건 의미가 없는 일이고, 어디서 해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아웃소싱이라고 하죠. 이건 아웃소싱으로 해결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이템에 따라 달라요. 아이템. 어떤 아이템을 가지고 창업을 할 거냐.
음,
근데 박군은 지금 의류 쇼핑몰에 관심이 있잖아요.
네, 네,
의류 쇼핑몰은 사실 디자인이라고 할 게 별로 없어요. 왜냐면 의류 쇼핑몰은 의류 쇼핑몰의 디자인이라 함은 의류 쇼핑 많이 들어가 봐서 알겠지만 디자인적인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의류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옷 자체가 디자인이야. 그러니까 그 옷을 어떤 모델이 어떤 포즈로 어떻게 사진을 찍었느냐 자체가 디자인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의류 쇼핑몰은 디자인을 좋게 만들어도 안 돼. 왜냐하면 의류 쇼핑몰의 쇼핑몰 디자인을 크게 나누면 레이아웃이라는 게 있어요. 쇼핑몰 레이아웃. 레이아웃은 뭐 틀이야, 틀.
음,
예를 들어서 뭐 로그인, 회원가입 뭐 이런 거, 질문 답변, 고객센터 뭐 요런 거. 밑에 하단에 뭐 사이트 뭐 사업자 이름, 뭐 주소, 전화번호, 입금 계좌 이런 거 있잖아요. 공통적인 거.
음,
쇼핑몰마다 공통적인 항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레이아웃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 레이아웃의 디자인이 굉장히 좋으면 어떻게 되냐면 옷의 디자인이 죽어.
음. 시선이 분산된다는 거죠.
그렇죠. 시선이 분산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의류 쇼핑몰은 이 쇼핑몰 레이아웃을 굉장히 심플하게 만들어요.
음,
굉장히 심플하게. 그리고 모든 시선을 그 옷, 모델이 입고 있는 옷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죠. 그렇기 때문에 의류 쇼핑몰의 쇼핑몰 디자인은 크게 고민할 필요가 없어.
음.
그냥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카페24 쇼핑몰 디자인 이렇게 치면 사이트가 주르르 나오거든요.
예, 알죠. 예, 예.
그 안에 들어가면 이 템플릿이라 그래서 다 쇼핑몰마다 이렇게 예제를 들어놨잖아요.
예.
그 중에서 사실 그냥 하나 고르면 돼요.
음,
예, 그러면 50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예, 거기서 이름만 바꾸고 그냥 내가 필요한 수정을 좀 요청하면 돼.
음,
고객센터를 다른 이름으로 바꾼다던가 멋있게 예를 들면 뭐 화장실을 우리나라 말로 하면 해우소잖아요.
음,
해우소. 해우소가 화장실이거든요. 뭐 그런 것처럼 고객센터가 굉장히 직관적이긴 한데 난 좀 다른 이름으로 할 거야. 뭐 예를 들어서 수선실로 할 거야.
음,
뭐 의류 쇼핑몰이니까 그런 것들을 그 사람들한테 요청해서 좀 메뉴 이름만 좀 바꿔주세요. 뭐 요 정도로 하면 비용은 뭐 저렴한 템플릿은 50만 원, 좀 고급스러운 템플릿은 뭐 100만 원, 정말 더 고급스러운 템플릿은 뭐 150만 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음, 50만 원.
의류 쇼핑몰은 디자인적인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야. 중요한 건 뭐냐면 로고와 이름 그리고
음, 모델 입고 있는 옷.
그렇죠. 박군이 픽업하는 옷과 그 옷을 소화하는 모델 그리고 그걸 표현해내는 사진, 그게 정말 중요한 거죠.
음,
근데 만약 박군이 의류가 아니라 뭐 화장품 이런 쇼핑몰을 할 것이다.
음,
그러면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해지죠.
음,
그런 디자인들은 제가 지금 말하는 것처럼 카페24 디자인에서 나오는 템플릿으로 만들면 안 돼.
음,
애초부터 사이트 디자인 기획을 해야 돼. 예. 그래서 예를 들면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사이트를 내가 만드는 거야.
음,
예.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고 뭐 여기 로고, 여기에 뭐 이름 뭐 하나씩 내가 사이트를 파워포인트로 다 만들어주는 거야.
음,
그래서 디자이너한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들을 찾아서 그 디자이너들이라고 뭐 이렇게 디자이너, 프리랜서 디자이너 이렇게 검색하면 그 사람들이 있는 카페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거기다가 작업 의뢰를 할 수 있어요. 나는 화장품 쇼핑몰을 만들려고 한다. 예산은 대략 뭐 300만 원 정도 예상하고 있다. 그 다음에 기획서는 파워포인트로 제공할 것이다. 그 다음에 여기에 관심 있는 디자이너분들은 메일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메일 줄 때 반드시 포트폴리오를 첨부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면 그분들이 제가 이 작업하고 싶습니다 하고 포트폴리오를 보내준단 말이야.
음,
그럼 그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아, 요 분이 내가 생각하고 있는 디자인 컨셉이랑 맞다.
음,
그러면 하고, 중요한 건 PPT를 잘 만들어야 되는 것도 있지만 PPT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타겟 사이트를 알려줘야 돼.
음,
타겟 사이트 뭐냐면 요 사이트와 같은 느낌으로 만들고 싶다는 거지. 디자인적인 느낌, 색감이나 어떤 전체적인 느낌이나 그런 것들이 화장품 쇼핑몰 혹은 전자제품을 만들진 않겠지만 전자제품 쇼핑몰, 기능성 어떤 건강기능식품 쇼핑몰, 그런 것들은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의류 쇼핑몰은 디자인이 중요한 요소 되진 않아. 네.
옷과 모델, 그리고 그 모델이 그 옷을 어떻게 소화하는지, 그리고 그렇죠, 사진이 어떻게 그 모습을 표현하는지.
찍는 사람. 음.
사진도 뭐 제가 사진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따뜻한 느낌으로 사진을 찍냐, 차가운 느낌으로 사진을 찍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이제 8번까지 했고요. 자, 9번 가보죠.
쇼핑몰 창업을 위해 뭐 필요한 절차들이 이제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자세히 어떤 것들인지 궁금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영상이 쇼핑몰 이제 오픈 전에 뭐 해야 될 것들이라고 뭐 해서 이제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예, 봤죠. 음,
그거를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당연히 이제 어떤 절차라 함은 이제 사무실이 있어야 될 거, 그러니까 일을 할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집이든 사무실이든 뭐 그런 장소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 두 번째로는 뭐 당연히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환경들이 있어야겠죠. 컴퓨터나 인터넷 같은 것들이 연결돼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야 되고요.
음,
사업자 등록증이 없으면 인터넷 쇼핑몰을 열 수가 없어요. 사업자 등록증은 세무서에 가서 신고하는 건데, 이제 세무서에 신고하러 갈 때 서류를 가져가야 되는데, 뭐 이제 임대차 계약서라 그래서 그 부동산과 내가 계약했다, 뭐 이런 걸 증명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뭐 그런 거는 사업자 등록증 하러 갈 때 내는 서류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면 쫙 안내돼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살펴보시고.
10대도 낼 수 있나요? 사업자등록증을?
그럼요. 낼 수 있어요. 사업자 등록증은 나이 제한이 없기 때문에 낼 수 있고, 그 다음에 구청에 관할구, 사업을 하는 곳에 있는 관할 구청에, 그러니까 일산에서 사업하시면은 일산 구청이 있겠죠.
음, 음, 음.
동구청, 서구청, 서구, 동구 상관없이 그 사무실 위치 지역에 따라서 구청 찾아가서 통신 판매 신고업이라는 걸 해야 돼요. 통신 판매.
그 인터넷 쇼핑하는 사람들 꼭, 예.
그렇죠. 예. 말 그대로 인터넷 쇼핑은 통신 판매이기 때문에 뭐 방문 판매는 방문 판매 신고업이 있을 거고, 화장품은 화장품 제조업 신고를 해야, 뭐 이렇게 업종별로 신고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인터넷 쇼핑몰은 통신 판매 신고업이라는 걸 신고해야 돼요.
음,
그런 것들이 가장 필수적인 절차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카페24나 메이크샵, 뭐 고도몰, 뭐 이런 걸 통해서 쇼핑몰을 실제로 오픈 작업하고 만들고, 쇼핑몰을 만들 때 이제 그런 걸 다 입력하게 돼 있어요.
음, 음.
사업자 번호, 뭐 통신 판매 신고업, 뭐 몇 번 이런 걸 입력하게 돼 있거든요.
아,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쇼핑몰을 만들고, 쇼핑몰을 만들었으면 그 다음에 이제 뭐 결제 모듈을 붙여야 돼요. 카드 결제될 수 있게, 휴대폰 결제될 수 있게.
예, 그게 그거예요. 음,
그다음에 이제 무통장은 은행 가서 통장을 당연히 만들면 되겠죠.
좀,
그런 식으로 결제 모듈을 붙여야 돼요. 모듈, 모듈을 붙여야 되고, 결제 모듈을 붙일 때도 어떤 결제 회사를 선택해서 거기에도 사업자, 그 사람들도 뭐 있어야지 모듈을 붙여주잖아.
음, 음,
그 사람들한테도 사업자 등록증 보내줘야 되고, 통신판매업 그래야지 아, 이 사람이 정상적으로 사업을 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결제를 딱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예. 그런 것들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예,
다. 예. 찾아보면 딱 리스트별로 정리돼 있고, 그 다음에 쇼핑몰을 이제 실제로 오픈해야 되겠지. 만들어 놓은 쇼핑몰을 오픈하려면 뭐 제품을 준비하고, 제품을 사진 찍고, 뭐 이름도 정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오픈을 하고 나서는 네이버 같은 데 이제 검색하면 나올 수 있게, 예, 뭐 예를 들어서 윤식당이면 뭐 윤식당 이렇게 검색하면 윤식당 쇼핑몰 이렇게 딱 뜰 수 있게 검색 등록 신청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광고 뭐 예를 들어서 뭐 멋진 남자 의류 이렇게 검색하면 내 쇼핑몰 윤식당이 나올 수 있게 이제 광고 신청도 해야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순차대로 이제 처리해서 이제 실제로 쇼핑몰 운영하는 거에 돼야 되겠죠.
네. 음, 음, 음. 근데 검색 등록 신청이랑 이 광고 신청 같은 거는 이제 오픈하기 전에 해놔야 되는 거죠? 오픈하고,
그렇죠? 예, 뭐 오픈하고 해도 되고 오픈하기 전에 해도 되고 사실 그건 중요한 건 아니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야, 내가 오픈을 빨리 안 하면 하루에 막 100만 원씩 까먹는데 그럼 막 서두르게 되는 거겠고, 지금은 내가 사실 뭐 크게 뭐 투자한 것도 없고 뭐 돈 들어갈 것도 없고 뭐 하루하루 비용이 큰 것도 아니고 하면 좀 더 준비해서 오픈 이후에도 할 수 있겠죠.
어, 어, 음,
예, 그거는 개인의, 그러니까 오너의 판단에 따른 거기 때문에.
네. 음.
예. 또 뭐 궁금하신 거?
이 쇼핑몰 결제 방식, 그리고 택배 거래처 등 이런 것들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결제 방식은 아까 얘기했듯이 쇼핑몰에서 결제 방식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예.
예, 뭐 신용카드, 무통장 결제, 그다음 휴대폰 결제, 뭐 그런 것들이 가장 큰 결제 방식이고, 그 외에 이제 요즘은 이제 뭐 어떤 핀테크적으로 추가되는 것들이 있을 텐데, 뭐 이 세 가지 외에 크게 뭔가 다를 건 없어요.
음, 음,
예, 뭐 예를 들어서 문화상품권을 받냐 안 받냐 이런 건 제가 볼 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것들은 사실 굉장히 논외적인 부분이고, 제가 실제로 결제 모듈에서 뭐 문화상품권을 달아본 적은 없긴 하지만 어떤 데이터를 봤을 때 실제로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거래 액수는 뭐 5% 미만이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음, 음,
예. 어차피 신용카드가 거의 메인이고, 쇼핑몰에서는 신용카드가 한 70% 정도 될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무통장 같은 게 뭐 30% 정도 될 거고, 뭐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낮은 것들은 휴대폰 결제가 의외로 높을 수 있어요.
음, 음,
근데 가격이 뭐 예를 들어서 뭐 2, 3만 원, 뭐 4만 원, 5만 원 이렇게 점점 올라가는 것들은 휴대폰 결제로 그런 걸 잘 결제하지 않죠.
음,
휴대폰 결제는 거의 10,000원 미만의 소액 결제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쇼핑몰에는 그렇게 비중이 크지도 않을 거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쇼핑몰 결제 방식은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 택배 거래처 같은 경우는 뭐 택배 회사가 굉장히 많죠. 택배 회사가 굉장히 많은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우체국 택배 추천하는데, 우체국 택배의 문제는 한 달에 어떤 일정 배송량이 안 됐을 경우에는 택배비가 좀 비싸요.
예.
뭐 3,000원 받을 수도 있고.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소비자한테 그 돈을 받던, 혹은 내가 무료 배송으로 내가 지불을 하던, 택배비가 비싸면 좋을 게 없잖아요.
아, 예, 예, 음,
소비자들이 배송비 3,000원 결제하라 그러면 싫어할 거 아니에요.
음,
근데 뭐 배송비 2,500원이 어떤 표준화된, 뭐 공식적인 건 아니지만 사람들이 알고 있는 어떤 표준화된 배송 비용, 택배 비용인데 3,000원 내라 이러면 싫어하니까. 그러니까 우체국 택배를 추천하긴 하는데 뭐 내가 500원 손해봐도 상관없다 그러면 우체국 택배를 하시고, 아니면 뭐 CJ 택배 같은 게 가장 뭐 대표적으로 스타트할 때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2,500원으로 배송량이 좀 적어도 해주기 때문에.
음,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렵지 않아요. 그건 그냥 전화해서 나 쇼핑몰 운영하는데 택배 계약하고 싶다 그러면 그쪽에서 절차를 알려줘요.
음,
2단계까지 갈 수 있으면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알아서. 예.
어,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모를 때는 몰라. 어떻게 되지?
예,
결제모드 어떻게 되지? 뭐, 택배 어떻게 되지? 이러는데 그냥 그 회사에 전화하잖아? 그럼 절차를 알려줘.
음,
예, 마찬가지예요. 뭐 통신판매 신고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럼 구청에 그냥 물어보면 돼. 통신판매 신고하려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구청에서 절차를 알려줘.
음,
우린 절차대로만 사실 하면 되는 거거든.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화장품 만들고 싶으면 화장품 회사에 전화해서 나 화장품 만들 건데 어떻게 하면 되냐?
음,
그러면 또 절차를 알려줘요.
음, 음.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려운 부분들이 아닌 거예요. 예. 자, 그 다음.
이 창업 지원금이 있다고 들었어요. 청년 사업 지원금이라고. 근데 혹시 아시는 게 있는지 궁금해요.
그렇죠. 이게 이제 뭐 경기도 일산이니까 이지비즈라는 곳을 들어가 보시면, 이지비즈라고 들어가 보시면 그게 경기도 쪽에 이제 사업을 지원하는 어떤 플랫폼이고, 서울은 뭐 서울 창업센터라던가 뭐 이번에 마포에 새로 연 무슨 서울 창업 허브센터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네. 음. 그걸 알아봐요. 예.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아마 서울일 거고, 이제 지역마다 그런 것들이 달라요.
예.
주관 기관이.
예.
그러니까 경기도에 사업을 하면 경기도 중소기업청 같은 부분들을 알아봐야 되는 거죠. 지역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게 좀, 그러니까 이런 거를 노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그리고 저도 추천해요.
예.
할 수 있으면 하라고 말씀드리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사실 좀 양날의 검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상식적으로 얘기했을 때, 박군이 나라야, 박군이 나라야, 박군이 대한민국 정부야.
네. 네.
근데 내가 사업하고 싶은 사람이야.
네.
근데 찾아가서, 오! 나 사업하고 싶은데 돈 줘. 그럼 박군이 어떻게 하겠어?
네.
그냥 줘?
아니죠. 조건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음.
그 조건이 필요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조건을 아주 쉽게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그렇지. 그럼 안 되잖아.
예.
왜냐면 재원은 한정돼 있고, 그렇지.
하는 사람 많으면.
하는 사람 많으면 되게 조금씩 주는 건 또 의미가 없잖아요.
음. 음.
뭐 최소한 몇 천만 원을 주던 뭐 억 단위를 주던 뭐 어느 정도 사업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금액을 줘야 되는데 100만 원씩 줄 수는 없는 거잖아.
음. 아.
100만 원 아무것도 못 하니까.
음.
그러려면 그 조건을 까다롭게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러면 조건을 까다롭게 만든다 하면 예를 들어서 가장 기본적인 게 뭐 사업계획서.
음.
네가 사업을 뭘 할 것이며 어떻게 할 것이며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낼 것이며 뭐 어떻게 해서 남과 차별화를 할 것이며 이런 것들에 대한 사업계획서를 요구하는데 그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것 자체가 일이야.
음. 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에디가 회사를 다니지만 회사를 다니면 회사라는 곳들이 그런 곳이잖아요. 우리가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곳이잖아.
음,
그래서 그 돈을 벌어서 회사에 있는 직원들에게 나눠주는 게 회사잖아요. 그잖아.
음,
예. 그러니까 삼성이라 하면 갤럭시를 만들어서 갤럭시를 많이 팔아서 갤럭시 만드는 사람들한테 돈을 나눠주는 게 삼성 회사의 어떤 뭐 있는 목적이잖아.
직원들. 음,
근데 그 에디의 회사가 100% 돈을 벌기 위한 일만 하고 있냐?
음,
그렇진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예를 들어서 에디 입장에서는 아니 이런 무슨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을 왜 하라 그러는 거야.
음,
이런 정말 정말 쓰잘데기 없는 일을 이걸 도대체 뭐 누굴 위해서 이 일을 하라는 거지? 그런 일들이 회사에 가면 100% 있어요.
음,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일을 위한 일인 거야. 일을 위한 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문 기자야. 신문 기자면 기사를 쓰잖아요? 그럼 그 기사를 의미 있는 기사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음,
의미 있는 기사를 하면 뭐예요? 이 사회를 바꿀 수 있고, 이 사회를 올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고, 더 어떤 시민들, 이 사회가 어떤 더 잘 돼야 되는 것들을 알려야 되는 기사를 써야 될 거 아니야.
음,
근데 기사를 보면 정말 정말 이게 기사야?
음,
이런 정말 쓰레기 같은 기사들이 정말 많잖아요.
음,
그 기사를 쓰는 이유는 뭐야? 기사를 위한 기사인 거야, 그냥.
음, 음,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창업지원금이라는 건 뭐냐면 하면 좋아요.
음,
하면 좋고 도움 받으면 좋아. 근데 창업지원금을 따내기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 거야.
음,
예. 실제로 내가 필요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처음에 목적은 그거였어. 아, 창업지원금 좋지. 뭐 사무실도 제공하고 돈도 주고 뭐 지원도 해주고, 아 좋아, 이게 필요한 거야.
음,
그래, 나는 이걸 해보자. 그래서 그걸 준비해.
음.
근데 시간이 이게 하루 이틀에 되는 게 아니에요.
한 달인가
최소한 한 달, 두 달, 막 세 달 이렇게 준비해야 되는 거야. 그것도 1차 사업계획서만 통과한다고 돈을 주는 게 아니야.
교육 받으라 그러더라고.
사업계획서 뭐 이게 주간 기간마다 차이가 있는데 대략적으로 어떤 식으로 되냐면 뭐 내가 100팀한테 지원을 하겠다 이러면 처음에 사업계획서를 통과해서 한 300팀을 뽑아.
네. 음,
슈퍼스타 K처럼.
음,
300팀을 뽑은 다음에 300팀끼리 또 경쟁을 시켜서 2차적으로 뭐 내부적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어떤 모의 사업 같은 걸 뭐 진행해.
음,
그래서 거기서 뭐 150팀을 또 뽑아. 반을 잘라서 또 150팀에서 또 해가지고 나중에 최후에 100팀을 하겠다.
아,
근데 그 전반적인 과정이 뭐 짧으면 3개월, 길면 6개월, 더 길면 1년.
음,
그러면 난 1년 동안 이거를 위해서 계속 준비를 하고 준비하고 노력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1년을 지났는데 거기에 100팀 안에 못 뽑히면 그럼 나의 1년은 뭐 쓰레기 같은 시간이 되는 건 아니지만 별로 의미 없는 시간이 돼버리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여기에 뽑히기 위해서 1년 동안 달려온 셈이 되는 거야. 차라리 1년 동안 내가 뭐 아버지한테 돈을 받던 친구한테 돈을 빌리던 은행에서 돈을 빌리던 해서 나 혼자 사업을 차라리 했다면 더 나을 수도 있는데 이 창업지원금을 받으려고 내가 1년 동안 계속 사업계획서 쓰고 시뮬레이션하고 모의사업 진행하고 거기 가서 사람들이랑 토론하고 공무원들한테 설명하고 이런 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작은 내 사업을 위해서 시작한 일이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창업지원금을 그렇지, 따먹기, 뭐 따먹는다는 표현이 그렇지만 따먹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는 걸로 변질돼 버리는 거지.
따기 위해서 일을. 음, 음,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를 쓰는 이유가 내 사업이 잘 되기 위해서 사업계획서를 써야 되는데 나중에는 창업지원금을 받기 위한 사업계획서를 쓰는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창업지원금이라 함은 저는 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여기에 매몰될 필요는 없는 거야.
어, 음,
무조건 따야 돼. 무조건 무조건 난 따먹어야지. 난 무조건 여기에 뽑힐 거야. 이런 것들은 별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병행해서 어느 정도 진행하면서 아, 좋은 경험했어. 근데 난 탈락했지. 어쩔 수 없지 뭐. 그 정도?
음,
좋은 경험했어. 근데 난 뽑혔네? 어우, 더 잘 됐네? 그 정도?
음,
무조건 따야 돼. 이거는 난 아니라고 생각해. 거기 너무 매몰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오히려 사실 나는 창업지원금 같은 제도가 정말 좀 좋은 건 뭐냐면 사업을 진행해서 뭐 6개월에서 한 1년쯤 지났을 때 그때 이런 곳들을 찾아가면 정말 지금 내가 이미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고 지원해 줄 거면 지원해 줘.
아, 아, 음,
아님 말고 그런 것들이 훨씬 더 reasonable하지 않나.
음, 음.
나를 위해서도 더 도움이 되지 않나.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